요즘은 별일 없지?
안녕하세요. 저는 김수아예요. 오늘은 이거부터 까볼 거예요. 잠깐만요. 어, 제가, 제가 까잖아요. 제가 까줬고요. 어, 안 나와요.
어? 아빠 왔네?
나왔네요.
아, 마침 잘 왔다. 나 이거 춤 좀 출 테니까 봐주라.
아니, 아빠가 봐가지고 뭐 알아?
아, 그냥 봐봐.
잠깐만요. 제가 얼마나 좋아했던 고양이였어요. 잠깐만요.
윤지철 씨, 죄를 짓는다는 건 상대를 해하고 자신의 이익을 얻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누구보다 자신을 다치게 하는 짓입니다.
옷이 남았어요. 어, 정말 옷이네요.
내가 다치는 걸 무서워했었는데 이제 당신과 이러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.
옷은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요.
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이 다치는 건 어떡할 겁니까?
음, 고양이 같네요. 딱 까볼게요.
더 이상 강요하지 않겠습니다. 스스로 선택하세요.
음, 귀엽대요. 테이프줄, 테이프죠.
선택은 내가 아니라 당신이 해야 될 것 같은데.
테이프죠.
저로 인해 목숨을 잃은 피험자들에 대한 죄를 받을 겁니다.
테이프죠. 테이프죠. 테이프죠.
자수할 겁니다. 제 딸 차지우 형사에게요.
아무튼은 아, 이렇게 입힌 거 아니야. 밑에부터 입혀요.
그냥 내 자신한테 후회 없게 진짜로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다. 이때까지 나 그런 적 한 번도 없거든.
짜잔. 친구들. 아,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알겠죠, 친구들? 아, 이렇게 됐네요. 귀엽죠? 음, 귀엽네요. 오늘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. 알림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